아, Night of the Dead나 더 할걸, 씨.
왜 웃기구만 게임.
어, 웃기긴 한데 모르겠어. 야, 오른쪽 위에 퀘스트 있다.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이거.
돌을 서른 개를 모으라고? 돌 좀 패자. 자동 저장.
열세 개짜리 무기가 필요하다. 어, 돌을, 돌을 주먹으로 캐네.
어. O를 누르면은 만들 수가 있네. Wooden axe. Craft. 오케이, 도끼. 그 다음에 곡괭이.
근데 나 왜 도끼 못 만들지? 뭐가 필요하지?
나, 나무를 패야지, 나무를.
아, 로그?
오!
근데 왜 돌만 패서 곡괭이를 만들 수 있지?
어, 데미지가 확실히 좋구만. 이제 이 stone workbench, 돌 작업대를 만들래요. Make a glider on the stone workbench.
글라이더, 글라이더.
글라이더. 길던 줄 알았어. 아, 이거 잘못 봤네. 오케이.
그 거기서 나오는 거.
야숨.
어, 야숨 글라이더.
그러면 이거를 만들면은 take로 가져갈 수가 있고, 오 번을 누르면 이제 Fly through the sky with a glider.
글라이더 만들었다.
Wooden stick 있다. Wooden stick 한번 만들어 보자. 육 번으로 장착을 하고. 오! 어, 액션 좀, 액션 모션은? 아, 모르겠다 이거. 근데
이거 뭔가 마비노기 하는 것 같아.
어, 약간 그런 느낌. 여기 필요하네.
아, use the ascending air current from the campfire to fly high.
야숨이네, <laughs> 씨발. 야숨이잖아 이거. 상승기류 생긴 거.
<laughs> 장수길이다. 어, 나 불탄다.
아! 어, 진짜 약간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그거 같아.
뭐야? 야숨?
아니, 중국 양산게임.
근데 일본 게임이야.
그니까 그게 너무 충격이지.
괜찮아. 나는 웃음만 주면 행복해.
어. 와, 제가 트레일러, 트레일러에 속아버렸네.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우리 마켓 만들어야 돼.
방법을 알려, 안 알려줘. 마켓만 만들래 그냥.
Workbench 만들 수 있어.
아, 그래? 나도 만들어야 돼 어차피. 지으래.
어, 뭐야? 연성했다. 강철의 연금술사.
이걸 지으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진짜 강연이잖아 이거. 씨.
지금 이게 미션 하나 중에 저기 위에 올라가라는데 계단을 만들어서 올라가라는 것 같거든요?
그러네.
나 아홉 개 만들고 있어.
하나에 열 개씩 들어가 있네.
자동으로 만드는구나.
뭐야 이거. 아니 계단이 그냥 대놓고 포트나이트인데 이건?
진짜 모든 게임을 쓱 만들었어.
야, 이게 뭐야 진짜. 어, 충격과 공포다. 요즘은 종합게임이 대세인가봐.
이런.
아직까지도 이 게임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laughs>
어, 뭐야, 왜 렉인가? 알버트가 터졌나?
돌리랑 도트가 제일
뭐야, 렉이었나 본데?
어, 렉이었어, 렉이었어. 내가 인터넷이 끊겼어. 나는 솔직히 게임이 끊기면은 제작자가 구속돼가지고 게임 셧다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잘 만들면 안 돼. 그럼 진짜 고소당해.
에프비아이 open up.
못 만들어야 돼, 베낄 거면. 쓸데없이 음악은 좋네. 근데 어디서 왠지 들어본 느낌이야, 뭔가.
맞아. 나무.
아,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다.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 씨발. 무슨 정신머리로 만든 거지, 진짜? 내가 보기엔 그냥 뇌 비우고 만든 거 같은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약한 사발 한 거 아니야? 이제 보니까 왼쪽에 하트 표시도 씨발 젤다 하트잖아, 저거. 양심 없는 새끼들, 씨발.
나를 봐.
씨발, 효과음도 없네.
잘 효과음이 없다고요?
어, 뭐 팡팡팡 터지긴 하는데. 뭐지? 장롱 닫히는 소리가 나는데? 아! 이 씨발, 이 씨 게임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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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냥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게 뭐야, 씨발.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뭐 했는데 욕이 나와?
사슴 잡으니까 사슴 죽을 때 나, 내는 소리가 뭐냐면은 그거야. 장롱 문 닫히는 소리.
뭐지 타격음은
나도 집 좀 잡아봐야겠어. <laughs> 아, 사슴. <laughs> 장롱 소리.
어, 끼 소리.
아, 나 뭔 소린가 했네, 씨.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자, 음악 너무 짜증나.
돌검.
잠깐만, 음악 꺼야겠다. 특히 써야겠다.
뭐야? 설마 또 그거 쓰는 거야?
음, 이게 답이다 진짜.
동숲 부근까지 있으면 완전 그건데? 짬뽕인데? 님, 나 던전 찾았어. 던전 가볼래, 던전?
그럴까요?
나 은, 은장비 좀 만들고.
음.
아성성 스킬 위에 다른
아니, 곰이 씨발 지랄 발광을 하네. <laughs>
가죽 은근히 안 주더라고요.
아니 씨, 이거 왜 문 닫는 소리가, 장롱 문 닫는 소리가 나온 거야 도대체? 오, 상자다. 제단이 있어. 알버트, 이 제단 있는데 왜 사람보다 크냐 이게?
그러게요.
볼 수나 있... <laughs> 누굴 위해서 만들어진 거지?
다 거인이었나봐.
아, 옌병 진짜.
<laughs>
와, 그, 야, 트레일러랑 너무 다른데 게임이 씨발.
사기당했어.
알버트, 나 토할 것 같아.
어? 윽!
정신이 혼미해 지금.
진한 똥냄새에 토를 한다. 얘 보스인가 본데? 보스다! 야, 이거, 이거 마비노기 진짜 마비노기 아니야? 이거 골렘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이거? Ancient golem.
어, 부금, 부금 웅장한 거 봐.
너 부금 껐는데? 얼마나 웅장해? 잠깐만. 졸라 웅장하네.
뭐야, 레이저, 레이저 뭐야, 이거?
나성이 지금 굉장히 꼬아짓고 있다.
레이저 뭐야?
와, 씨발.
어?
어? 버티어라!
이게 씨발 가디언 패턴이잖아 아무리 봐도. 이 음악도 약간 야숨 비슷한 것 같은데?
님 이거 <laughs> 닌텐도한테 고소, 고소당하면은 우리 환불 받을 수 있어?
미친 새끼들이다. 어, 잡았다.
어, 있다.
나이스.
근데 게임이 되게 쉽네.
갭 얼마는 봤어도
똥게임이라서 그런가 봐.
아, 진짜 옌병하고 있네.
아크트 이기겠다.
나 그냥 젤다 마스터 모드 너무 땡겨 지금 씨발. 아, 토할 것 같아.
내 일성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왜?
환불할 수도 있어.
아니야, 나 선물 받았어.
<laughs> 선물 받아서 환불도 못해.
인생.
게임 선물해준 사람 지금 흐뭇한 거 아니야? <laughs>
신이시여, 이거 뭔 게임이람?
아니 근데 트레일러를 보면은 나는 확실히 이런 게임일 거라고 예상을 했어.
난 그래도 이렇게 조악할 줄은 몰랐어. 이건 좀
머쉬룸.
솔직히 추천글 보고 펌핑 와서 살 뻔했는데 고마워요 나성 키키키을.
잘했어. 나만 불행하면 되는 거잖아. 님들 이제 자면 돼요. 낚시나 해볼까?
왠지 낚시에서도 웃을 것 같아.
와 광석.
어? 아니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막 재료 이게 다 부수니까 뭔가 좀 뭔가 힐링이 돼.
이게 존나 맛있다는 시지
아!
왜? 설마 낚시?
그렇지 하는 느낌이에요.
알버트 여기 와봐.
왜 그래? 뭐야, 상어다!
아! 상어 낚았어.
동숲이야?
개발사에서 과학 심리까지 해주시는 건가요?
이씨.
<laughs> 가재다.
어... 가재인데 왜 슈림프라고 하지? 하, 진짜 신기한 게임이네. 이게 뭔 게임이야 도대체. 아, 그럼 우선 계속 해볼 거야. 해볼 건데 뭐가 있을까? 어, 농사할 수 있다. 바다에 농사 짓자. 물이 필요하다고?
이거 그만하고 휴지라도 나오는.
왜 안 맞지? <laughs> 장로.
뭐지 방금? 물을 퍼서. 응? 어, 그러니까 어
게임이 무완성인 이유가 얼리라서
마셰테.
똥이 있네? 똥이 왜 있지?
잠깐만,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커퍼실 똥을 먹었다고?
먹었는데?
매일 하는.
나성님 똥 먹는 거에 놀라지 마세요.
꼈어.
님도 지금 똥 먹고 있잖아요.
꼈어.
어,
<laughs> 왜 아, 계속 한숨이야 사람이.
어, 뭐 하려고 방송 켰지?
이거 하려고 방송 켰지.
아, 아니 그래도 좀. 아, 이거 그냥 개병신 게임인데.
님 후구야 후구 여기.
우리가 흑우야. 아, 아니 이 새끼들 텔포 써.
아 처티가 날만함. 이거 점핑.
님 여기 엔피씨 있다. 엔피씨.
마빈.
이것도 약간 딴 게임에서 가져온 쓰리디 모델 같아. 근데 난 저 집 떠있는 게 좀 웃기긴 해.
아,
집 하나가 떠있어. 저거 <laughs> 뭐냐. <laughs> 게임에 넣다가 잘못 넣었나봐.
여기 인간들은 난생인가 봅니다.
어, 개새끼들 진짜 양심 없는 새끼들이고.
고기도 아니고.
아, 캐릭터가 사라져.
오히려 알버트 부럽지 않냐. 지금 상태로 야숨 해.
똥게임이 이렇게 해롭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야, 이건 진짜 심했다. 그 정도로 쓰레기냐고요? 예. 왜, 아니 왜 기대했냐고? 아니 그 트레일러만 보면 갓게임이야.
포케, 포켓볼이다, 포켓볼.
뭔가 맛있는 걸 모아서 절구에 찧었는 연기였던 거지.
어, 이건 진짜네.
뭐 장난하는 소리?
어, 사슴 소리 진짜 저렇게네.
깨마.
사슴 소리는 맞는 걸로. 완벽한 고증이었잖아. 아니 근데 사슴 소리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트레일러 비빔밥, 실체 짬통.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재미없을 수가 있지 게임이?
정신 차려 네이서.
호텔급 음식을.
진짜 역대급으로 재미없었다. 답이 없어요 이 게임은. 음식으로 비빔밥을 만들어도 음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음식이 음식이 아니야. 막 이상한 거 넣었어. 막 비닐 쪼가리랑 막 쇼핑백 쪼가리랑 에코백 넣고 막 안경 닦게 넣고 담배째 넣고 막 후시딘 넣고 몰라 뭐 이상한 거 다 섞었어. 먹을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방송 짧게 한 적은 또 처음인데 자고 병원 가자. 와, 이제 개똥게임이다. 내가 보기엔 얼리 액세스 저 정식 개발도 안 하고 그냥 게임 사라질 것 같은데. 얼리 액세스 하기에 너무 이르지. 이거는 씨, 알파 테스트야, 알파 테스트. 돈 주고 저거 모셔야 돼 테스터들을. 알파도 아니야, 그냥 시험 빌드지. 이게 게임이냐? 출시 전에 클베도 했다고? 미친놈들이네. 그래도 어느 정도 똥냄새 그윽하게 나도 재미는 있을 줄 알았는데 와, 이건 아니지. 아, 멘탈이 터진 게 아니라 원래 몸 안 좋아서 일찍 방송하려 그랬어. 근데 크래프토피아가 많이 도와준 거고, 조금이라도 재밌었으면 나 바로 안 갔을 거야 아마.